안녕하세요. 테크썰란의 이빵입니다. 정말이지 놀라운 행보를 보여주는 닌텐도입니다. 세계 최대의 게임쇼인 E3에서 새로운 스위치에 대한 일말의 단서조차 보여주지 않았던 닌텐도가 19년 하반기가 시작되자마자 놀라운 소식들을 쏟아내고 있어요. 7월 10일 저녁 기습에 가까운 스위치 라이트를 발표했고 불과 일주일 만인 7월 17일 새로운 스위치 신형을 추가 공개했습니다. 심지어 출시일은 앞서 발표된 스위치 라이트보다 더 빠른 8월 1일로 출시가 임박한 시점에 공개를 했어요. 사실 월스트리트 저널의 루머에 근거하여 AP가 업그레이드된 4K 대응에 적합한 스위치 프로 버전의 발매를 기대했지만 실제 개선 버전은 완전히 예상 밖입니다. 닌텐도 공식 홈페이지에서 새로운 버전의 스위치에 대한 내용이 확인이 가능한데요. 라이트처럼 대대적인 프로모션을 하고 있지도 않고 스위치 라인업 메뉴를 클릭해보면 배터리 지속시간이 길어진 모델이라고만 명기되어 있습니다. 기존 스위치 대비 배터리 지속시간이 6.5시간에서 9시간으로 1.38배 정도 개선되었음을 확인할 수 있고요. 또 다른 페이지를 열어보면 패키지로 구분할 수 있다는 친절한 문구와 함께 강렬한 레드 색상의 패키지를 볼 수 있습니다. 덤으로 이쁘지는 않지만 새로운 컬러의 조이콘 2종도 발매 예정이라고 하네요. 이게 끝인가요? 이게 뭐죠? 배터리 증가가 휴대성을 극대화해주는 포터블기에서 매우 중요한 팩터인 건 맞지만 이런 식의 업그레이드는 경험해보지 못한 새로움 아닌가요? 공식 홈페이지 어디에도 이전 버전 대비 성능이 향상되었다는 정보는 찾아볼 수 없지만 그나마 희망을 가질 수 있는 부분을 언급하면 사용시간은 늘어났는데 중량이 동일하다. 요것은 의미하는 바가 있죠. 결국 스위치도 설계 시 스마트폰 마냥 좁디 좁은 공간과의 전쟁을 통해 사용시간을 늘리려면 고용량의 배터리를 적용하여야 할 텐데 업버전 스위치는 외관도 중량도 이전 버전과 동일합니다. 그럼 배터리를 손댄 것이 아니라 소비 전력을 개선했다고 볼 수 있어요. 소비 전력을 개선하려면 파워나 회로 패턴, 특히 저전력 설계가 가능한 IC 개발이 필요한데 그 말은 개선된 AP를 사용했다는 합리적 추론을 가능케 합니다. 실제로 기존 스위치는 엔비디아의 테그라 T210이 탑재되어 있는데 스위치 라이트와 업버전 스위치는 더 높은 clock의 GPU와 고용량의 D램이 적용된 T214를 탑재했다는 루머가 펌웨어 5.0 유출 이후 돌고 있습니다. 하지만 예상했던 4K 대응이 가능한 드라마틱한 성능의 칩이 적용된 것은 아닌 것으로 보이고요. 게임 플레이 중 프레임 안정이나 로딩 속도 단축 정도의 성능 개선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실제 업버전 스위치가 출시된 후 대표 타이틀로 인게임 구동을 해봐야 정확한 팩트체크가 가능할 것 같아요. 여담으로 앞선 영상에서 스위치 출력 장치인 TV 트렌드까지 운운하며 플스나 엑박의 차세대 모델과 경쟁할 스위치 프로 모델의 근사한 상상을 했었는데 물론 기습의 닌텐도라 진짜 프로 모델이 나올지도 모르니 뻘 영상이었다고 미리 인정하지는 않을게요. <laughs> 근데 공개된 새로운 스위치보다 닌텐도의 뜬금 마케팅이 더 놀랍고 흥미로운 건 저뿐인가요? 앞으로는 통수의 닌텐도라 불러야 하나? 아무튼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또 다른 스위치 소식이 있다면 다시 다뤄보도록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요. 이빵은 반드시 돌아온다. 뾰로롱!